아부가르시아 ALX 이천오백 모델입니다. 어, 이것도 난이도가 좀 있네요. 조립을 자가 수리하시다가 문제를 만들으셨는데, 잠깐만요. 문제가 발생했는데 일단은 스풀에 부속이 잘못 이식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. 라인 홀더가 빠져 있고요. 라인 홀더가 제가 이 인터넷 이미지를 뒤져봤더니 검은 스풀에는 검은 게 껴있고 파란 디지 스풀에는 디지가 껴있는 것 같아요. 머리카락도 어, 있네요. 뭐 뭔가 조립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. 여러가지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. 여기 홀더가 없는 것 같네. 예. 일단은 현재 그런 상태입니다. 한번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. 릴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. 핸들을 안 보내주셔가지고 릴은 확인할 수 없고 사용 가능하게만 스풀을 세팅하면 될 것 같아요.